안녕하세요. CCM 슈커 여러분. 저는 찬양사역자 유은성입니다. <laughs> 제가 여러분한테 좋은 콘서트 소식 하나 알려드리려고요. 2012년 12월 21일, 22일 이틀간 총신대학교 대강당에서 드디어 드디어 슈퍼 콘서트가 열립니다. 세상에 보면 크리스마스가요, 주인공이 이제 예수님이 아닌 것 같아요. 막 제가 최근에도 막 여러 나라 이렇게 갔었는데 불교 국가 또 다른 종교 국가들도 다 크리스마스 하면 주인공이 예수님이 아니고 그냥 해피 홀리데이인 것 같아요. 그냥 자기들만의 축제, 그냥 산타클로스 또는 뭐 연인들과 함께하는 시간. 그래서 너무 저는 솔직히 마음이 아파요. 아팠었는데 여러분한테 이제 진짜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함께 모시고 찬양하고 그분만 높여드리는 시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저는 첫째 날 21일 금요일 날 두 번째 손님으로 나오게 됐고요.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 제가 자세한 건 이 홈페이지 주소 지금 밑에 막 나가고 있어요. 자, 막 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살펴보시면 누구누구 나온지 아시게 될 거예요. CCM 가수 선배님들 후배님들 되게 많은 분들 나오시거든요. 그러니까 꼭 여러분 그 축제의 자리, 진짜 축제의 자리입니다. 오셔서 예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CCM 슈커 여러분 화이팅!